애초에 치킨이 치느님 소리 들으며 간식 야식 일 순위가 된 이유 첫 번째는 야식의 대표주자 피자와 족발에 비해서 삼분의 일 했던 싼 가격의 높은 열량이었다. 삼만 원짜리 통닭이라니 닭을 튀긴 것임에도 불구하고 오골계탕이나 전복 삼계탕과 동급이거나 더 비싸다. 치느님이건 고급화 전략이건 나발이건 근본적으로 닭튀김 자체가 그리 비싼 음식일 수는 없다. 이게 맞나? 음식이라는 게 원가 외에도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 가격이 결정된다. 결국에 가격을 결정하는 것은 시장이지만 문제는 프랜차이즈 업계가 온갖 핑계를 대며 가격을 인상시키고 나서 본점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는 것이다. 그 논란의 중심에 교촌치킨이 있었는데 금액을 올렸다가 또 내렸다. 천구백칠십팔 년 창업한 교촌치킨은 배달비 유료 정책을 주도한 업체로도 유명하고 끝없는 가격 인상으로 치킨의 원가를 국민들이 분석하게 만들었지만 결국 가격 인하를 단행한다고 한다. 그럴 거면 왜 올렸지? 그동안의 논란에 대해 알아보자. 배달비 유료화 및 가격 인상 주도 논란. 이천십팔 년 오월경 업계 최초로 배달 유료화 정책을 실시했다. 배달 어플이 보편화된 현재는 배달비 별도 정책이 굳이 교촌만의 시스템은 아니긴 하지만 다만 기존의 가격 거품에 배달비를 추가로 얹었다는 의혹은 해결되지 않았으며 교촌이 이런 배달비 유료 정책의 보편화를 주도한 업체임은 분명한 사실이다. 정책 도입 시점에서 강제가 아닌 각 가맹점당 자율시행을 권장하는 정책이라고는 했으나 자율시행이라는 말이 무섭게 초기부터 적잖은 부작용이 터져나왔다. 예를 들면 다음과 같다. 방문 수령으로 찾아간다 해도 배달료를 받는 이상한 점포, 배달료를 주문건당이 아닌 마리당으로 붙여받는다는 점포, 게다가 프랜차이즈 치킨 기준으로 실제 재료값을 어마어마하게 초월하는 한 마리의 기존 가격 안에 과연 배달비 산정이 없었나 하는 의혹도 더하고 있다. 애초에 프랜차이즈 치킨은 배달비 별도 정책 이전부터 이미 소비자들에게 거품이 가득 낀 비싼 음식으로 인식되던 대표적 메뉴다. 교촌치킨의 배달비 유료화가 요식업계에 큰 파장을 일으키며 전반적인 가격 인상을 유도했다는 것을 생각했을 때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삼일부터 또 주요 메뉴의 가격을 삼천 원씩 인상한다고 밝히며 소비자들의 뒷목을 잡게 만들었다. 결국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일일 교촌치킨의 영업이익이 이천이십일 년 기준 이백칠십구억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십구억으로 구십 퍼센트 가깝게 하락했다는 기사가 나왔다. 교촌 측의 변명은 원자재값 상승으로 영업이익이 감소했다는 것이지만 가격 인상에 동참하지 않은 경제사들의 이익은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교촌의 주장은 합리적이지 않다는 전문가의 의견이 있는 상황이다. 그렇다고 가격을 곧바로 다시 내리면 욕심 때문에 가격을 올렸다는 것을 스스로 시인하는 꼴이라 이 역시도 실현하기 쉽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지만 결국 교촌은 인상했던 금액인 삼천 원을 할인해주는 쿠폰을 뿌리기 시작하더니 자가당착에 빠져버린다. 국민을 호구로 아는 기업. 응, 안 먹어.